그 사람들 119 신고 좀 해줘. 119. 119 전화. 빨리 119 차 넘어졌어요. 어이 119 전화. 괜찮아요. 어머야 큰일 났다 이거. 119 빨리 좀 해주이소. 119 전화 빨리 좀 빨리 빨리. 아 이거 내 이거 사람 남자들 좀 나와보이소. 이거 나 어떻게? 아 이 사람들 지금 소리가 안 나. 아 괜찮아요. 아유 큰일 났다. 이 차 문 좀 열 수 없을라나. 어찌 알아요? 아무도 모르지. 지금 소리가 안 나. 아니 그 위에서 좀 열 수 없어. 예,
예, 방금요.
몰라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지금.
여기는 아니 저기 뭐야, 문
그 문이 안 열리니까.
예, 사람 있어요. 아니, 차에서 지금 못 나오고 있어요.
지금 사람이 몰라 지금.
명요.
어머야 큰일 났다. 사람 뭐요.
여보세요? 아니, 지금 문을 열 수가 없어요.
문을 못 열어요 지금.
예. 예.
사람이 지금 되게 다쳤다고 있어.
아이, 사람을 우리가 저기 뭐야, 어떻게 다칠까봐 우리가 못 건지지, 사람을.
못 건져요. 지금 안 돼.
우리가, 예, 더 다친다니까. 그래서 그 사기. 전화가 왜 자꾸 안 돼?
아니 빨리 오지. 사람이 지금 위험하구만은. 뭐 자꾸 전화하노요. 아니 119 전화하면 이 주소가 다 뜨는데 왜 그러노 저.
예, 승용차인데 걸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옆으로 뭐
사람 위험하다 카이죠. 지금 사람이 지금 중상이 있는 거야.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빨리 와야 되지. 예, 옆에 없는 것 같은데요.
어, 말하지 말고 부터 돌아가있어.
아저씨,
괜찮으냐고 말하라 해보이소.
말 들려요?
말을 시켜야. 말을 시켜야 괜찮은데.
예? 말 들려요? 아저씨, 손 움직여봐요. 야?
오늘은 기아 로체 차량이 집으로 올라가시다가 도로 옆으로 차가 넘어져 구난 가고 뭐 제법 높은 데서 옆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가 밤길은 항상 조심해야 되고, 특히 촌동네 같은 경우에는 도로가 소라가 들어 이런 사고가 많이 납니다. 오늘도 일단 빨리 가서 오던 차로 크레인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 보자.
앉아 계시거든요. 아, 예. 지금 방금 전에 일났어요. 아, 그랬어요. 그럼 많이 다치지는 않으시죠?
그러면 제가 하자. 일단 요 저거 있잖아. 절단기 작은 거 가져와서 이거 좀 끊고 앞유리 깨져. 앞유리 깨져.
좀 덮을 것 좀 갖고 와봐. 앞유리 깰 거거든. 아저씨! 할 수 있겠어요? 보조좌석 문 열 수 있겠어요, 아저씨?
안 되겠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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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문 열라고, 이 문. 이 문 열어보라고.
안 열겠는데요.
문 열려 있는데. 그럼 아저씨! 아저씨!
예.
등 돌려봐. 등 돌려. 등 돌려. 등 돌려.
이게 안 열리겠는데요.
깰 거라. 아저씨, 저 뒤에 보세요, 뒤에. 저쪽 봐, 저쪽. 오케이. 저쪽 보고
입니다. 잠깐만 가려래.
아저씨 이쪽 보지 마세요.
관심 좀 가지도. 야, 단내 와 이러나 간다. 부동이 쏟았나?
가면 이게 부동이 쏟은 것 같아요. 미션 오일인가?
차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여기서는 뭐 딴 거 나올 거 없으면 시동 닫고 나오면 됩니다. 아, 요 근데 이게 가드레일이 없어갖고 요 위험하네.
동네 사람들 잘 다니는데.
이제 운전석 유리창 깨졌나? 지금 바로 떠야 되겠고 해차인데. 그냥 벨트 얘가 바로 뜨라. 공간 된다. 공간 돼. 안 그러면 안전벨트에 샤클 걸어보든지.
한번 열리고 있어요.
아니, 창문도 어차피 깨져서
창문 앞에 옆에 다 깨졌다. 아니 이거 119 왔었어요? 이 앞유리 119가 쬐어요.
우리가 사람 뻔했어요.
아, 오렸네 그래.
이거 창문 열 수 있어요? 창문 내릴 수 있겠어요?
키 돌리고 하면 되지. 키 돌리고 창문 내려보소.
잠깐만요.
이거 우리 집에 오는 차네.
네, 돌렸어요.
아, 그럼 아닌가?
안 내려가는데? 안 내려가.
깨뿌라.
누가
그래도 사람 안 다치가 천만다행입니다. 사람 안 다치가 천만다행이라.
아니 그래 아까는 내가 그렇게 빌었어요. 근데 안 다치고 살아나니까.
일로 일로 나와서 일로 넘어지겠다 차. 끄덕끄덕거리네. 아, 근데 여기 다 들어왔는 보이지? 요 위에 다 안 들어왔지 아직? 원래 여는 어디에 계시던 분들인데야. 대구서 여 위에 알고 일로 왔어요. 여 좀 농촌인데.
우랑 미치갖고 다니다가
<laughs> 그때 이거 분양받을 때 얼마 줬어요?
그냥 말 잘하고
좀 지나서?
그냥 할 때는
좀 지나서 쌌어요.
내려볼까요?
17만원?
키 돌려야지.
아유, 그래도 뭐 싸지. 집도 17만원이면.
싸긴 뭐 싸긴
<laughs>
그러니까 끝나고
이제는 살락하면 뭐 비싸잖아. 몇십만 원씩 줘야 되는데.
합니다.
양쪽 다 보고 끌어.
이게 전원주택이 당장은 돈 많이 드는데 막상 지가 살아보면 이 불편한 것도 많고 유지관리비 또 많이 들거든.
한 개 내주고.
사람 골병 든다니까. 저도 우리 집이 마당이 130평이고 집이 62평인데 잔디 깎다 죽을 것 같아.
어디 고향?
읍내에
처음에 어디인지요?
한복판에 있어 나는.
우리도 연저동 안 살았나? 30년 전에.
고령은 연조동 제일 좋다.
우리 국민은
연조동 그 내나 구소방서 앞에 한옥집 큰 거 아니십니까?
네.
그 집에.
그 집에 살았다.
아, 맞아요.
예, 소방서 앞에.
그 사이로 끼 앞쪽으로 해가 뒤쪽으로 해가 끼야.
그래 절대 밀어 절대.
오케이.
전화 잡았어.
됐다, 됐다.
바꾸라니까.
아, 충분히 그 밀고만 있어요 그냥.
예. 이게 틀어지잖아요 지금.
그 상관없다니까 자꾸만 있어 내가
힘을 받잖아. 힘만 받으면 돼, 힘만.
잠깐만 조금만 내려줘요.
왜요?
잠깐만, 조금만 살짝만 내려줘봐.
왜요?
요거 덜 빠졌어.
아?
어.
잠깐만 내가 걸어보게. 나와보소. 힘 받았으면 나와있어.
아니, 안 받았을 것 같은데.
어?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여기 안 잡아, 안 받아.
아이, 그 놔두고 위에 가서 저거 잡아줘 있어. 대대 나오라니까. 잠깐만, 잠깐만. 야, 너기서 열로 나와있어. 해나 잘못되면 함부로 옆으로들 빠져있어. 파편티도 그렇고 다친대. 관심 좀 가지도 됐다고마. 구독 눌렀나? 포도밭 다 조지나. 됐다, 올라가있어, 올라가있어. 저 뒤에 똥짜발이 잡아주세요. 아니, 이거를 놔주고 놔주고. 그렇지, 그렇지. 스톱, 스톱, 스톱. 잡고만 있으면 됩니다. 그 힘만 써도. 나라.
내가 할게. 아까 전에 딱 했을 때 키야 딱 치게.
아, 파킹 안 되겠다. 119 앞유리씨 완전 딱 네모 반 떠다에 오리 뿐네.
결국 내가 들어야 돼.
<laughs> 무거운 건 지가 든다 하잖아. 가벼운 거는 하고. 근데 그 애니카 조끼 잘 어울린다. 사진 다 찍어 놓이소. 밝을 때 싹 찍고. 어이, 물 새나 지금.
예, 셉니다 여기.
그렇지. 내가 지금 물로 내가 뿌려졌는데 물 물면은 물이 나오는 거야.
내일 알아보고 우리가 처리해드릴게 일단은요.
아니 이거 빨리 메꾸라를 시키든지 뭐 술래야 되겠네.
이거 유리 깨진 것도 가져갔어요.
예. 이거는 저희가 다 챙겨갈게요.
이 주스 싫어.
유리
유리에 오리 났네. 119 뭐 깔끔하게 오리 났네.
해보세요 이거.
아니 수도 지금 장갑지야. 장갑지야.
이 나갔는데 여러 번 이거
일단 뭐 빨리 전화해줘라. 이거 큰일 났네.
뭐 해야 되노?
수도 터진 거 하고 다른 거는 이거 뭐 보상 관계지 이거 뭐 해줄 게 없는 것 같은데.
배수는 못 쓰고 있으니까 아무도 못 쓰니까.
그렇네. 큰일 났네.
배수는요, 이거 물 새더라도 예, 사용할 때는 물 좀 새더라도 풀어야 되지 뭐.
사진 찍어 보험회사 보고해주고 갑시다 이제.
예.
바로 있어. 내일 요 처리해주는 사람 빨리 보내줄게요. 그래가 포크레인 파갖고 물 빨리 되도록.
예, 고맙습니다.
일단 아쉬운 대로 세면 틀어가 좀 써있어.
금방 연락드릴게요.
예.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 보자.